안녕하세요. 심플하게 좋은 집 소개해드리는 망고하우징의 이정수팀장입니다. 제가 지금 나온 곳은요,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가성비 복층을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이 집은 옵션이 어마어마하게 좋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가격이 많이 빠졌고요. 그래도 기본적인 옵션들은 들어가 있습니다. 주차장은 이렇게 필로티로 되어 있고요. 그 안에 세대별 개인 창고가 있어요. 이렇게 개인 창고가 있는 현장 많지 않습니다. 집 구경 갈게요. 전실에는 이렇게 양쪽으로 수납장과 신발장이 만들어졌습니다. 어느 현장보다 부족함 없는 전실 수납 공간이고요. 중문은 슬라이드로 된 중문들이 많잖아요. 이 집은 여닫이로 만들어졌습니다. 구조는 방이 총 4개고요. 욕실은 3개, 루프탑 테라스가 있습니다. 실평수는 복층까지 다 포함해서 60평 나옵니다. 거실 한쪽 편에 계단이 설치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청정 시스템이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일체형 많이들 선호하시잖아요. 넓고 환한 분위기를 조성하네요. 여기 공기청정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에 냉장고 2대 설치 가능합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기본 설치되어 있고요. 그 위에 1구 인덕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에 인덕션이 있으면 찌개나 탕을 따뜻하게 끓이면서 먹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주방 수납 공간은 넉넉한 편이고요. 3구짜리 메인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에 보조주방 있는 거 선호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냄새나는 음식 다용도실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보일러는 1등급 도시가스 보일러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보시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드레스룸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12자 장롱이 들어올 수 있는 넓은 안방 공간이에요. 여기 아치형 문으로 들어가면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이 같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 거실 메인 욕실이라고 할 만큼 넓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도 따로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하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거실 메인 욕실인데요. 욕조 보이시죠? 이렇게 욕조 있는 현장 찾기 힘듭니다. 작은 방 보시는데요. 붙박이장 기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녀분들 침대하고 책상 들어가고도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여기는 중간방인데요. 작은 방하고 중간방하고 사이즈 차이는 거의 없어요. 붙박이 시스템장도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 올라가는 계단은 아직 완공 전입니다. 위에 층 구조는요, 대형 거실이 양쪽으로 만들어졌고요. 방이 1개, 욕실 1개, 루프탑 테라스 있습니다. 층고는 제 키가 180이 넘는데 그러고도 한참 남습니다. 복층방 사이즈도 굉장히 넓습니다. 붙박이장은 기본 설치되어 있고요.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아이들 키우시거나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저렇게 짜투리 수납 공간도 유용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복층 욕실도 사용하시기에 전혀 불편함 없고요. 이쪽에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근데 생각보다는 좀 작은 사이즈가 들어가 있네요. 이쪽에도 수납 공간 만들어져 있고요. 이 집의 매력, 루프탑 테라스 보시겠습니다. 데크하고 인조잔디가 시공되어 있는데요. 공간 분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전기와 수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이 2대, 공기청정기, 욕조, 보조주방, 붙박이장, 드레스룸, 파우더룸, 엘리베이터 당연히 있습니다. 잔여세대 많지 않습니다. 연락주세요.